살랑살랑 불어오는 가을바람이 마음을 설레이게 하네요. 안녕하세요. 산골여행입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만지기도 조심스러운 작은 모종을 심어놓고 벌써 웃거름을 주어야 할 시기가 되었습니다. 우리 집 배추는 벌써 이렇게 폭풍 성장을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의 배추도 잘 자라고 있을까요? 배추 모종을 심어놓고 일 차 추비는 모종 정식 후 십오 일에서 이십 일 본잎이 여덟 장에서 열 장 정도 나왔을 때 주는 것이 가장 좋은 시기입니다. 비료를 줄 때에는 너무 가깝게 주는 것은 위험합니다. 그리고 비료의 종류 선택도 아주 중요합니다. 배추를 심고 키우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배추는 같은 품종도 관리 방법에 따라서 수분만 가득한 물컹한 배추로 키울 수도 있고요. 아삭하고 고소한 배추로 키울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웃거름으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대부분 농장에서 일 차 추비는 질소 성분이 많은 요소 비료나 엔케이 복합 비료를 많이 사용하는데요. 저는 화학 비료 대신 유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유박은 질소, 인산, 칼륨, 아미노산 등이 풍부한 식물 영양제입니다. 유박을 사용하면 천천히 분해되면서 장기간 영양 공급을 해줍니다. 그리고 유박은 배추 뿌리 발달을 빠르고 건강하게 도와줍니다. 채소에 유박을 사용하면 채소가 훨씬 단단하게 자라고요. 맛있어집니다. 잎이 단단하게 자라면 병해충에도 줄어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유박을 주는 방법은 배추 사이사이 중앙에 한 스푼 정도를 놓아주고요. 흙으로 살짝 덮어줍니다. 제가 사용하는 유박은 어분과 골분이 함유된 유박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집에 가지고 계신 유박이 있다면 그것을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배춧잎을 살펴보면 속잎들이 잘 나오고 있는데요. 겉잎에 상처가 많이 나 있죠. 벌레가 뜯어먹은 흔적도 있고요. 며칠 전 폭우를 맞고 찢어진 상처입니다. 이른 아침 배추밭 풍경입니다. 너무 아름답죠? 올해에는 이렇게 일조량이 좋은 곳에 배추를 심었습니다. 그런데 배추밭 고랑이 조금 이상하지요? 이렇게 넓은 밭에 세 고랑이 배추 고랑입니다. 한 고랑은 초보 농부님네 배추이고요. 가운데 비닐 멀칭 없는 것이 산골여행 배추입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고랑은 배추를 전문으로 키우시는 베테랑 농부님네 배추인데요. 비닐 멀칭하지 않은 산골여행네 배추가 두 배 빠르게 자라주고 있습니다. 신기하지요?
집집마다 웃거름 주는 방법과 비료 종류도 모두 다르게 관리되고 있는데요. 첫 번째 고랑 초보 농부님네 배추는 웃거름을 다른 것을 주고 있답니다. 한번 보실까요? 하얀 것은 요소비료이고요. 까만 알갱이는 유박이라고 합니다. 초보 농부님네는 통큰 배추로 키우려고 요소와 유박을 혼합해서 준다고 하네요. 질소 함량이 높은 요소와 유박을 섞어서 사용하면 초기 생육이 빨라지고 유박의 영양성분과 비료의 지속 효과가 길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사용한다고 합니다. 비료를 주는 방법은 배추 사이 중앙에 비닐을 찍고
다 도망가네.
비닐 멀칭 속에 비료를 주는 것이 그렇게 쉽지 않은 일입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laughs>
흙으로 한번 더 덮어주면 좋을 텐데.
혼합된 비료 한 스푼 정도를 구멍에 넣어주고 흙으로 비료를 살짝 덮어줍니다. 웃거름은 이런 방법으로 주시면 됩니다.
벌레 있다.
일 차 추비는 배추의 초기 생육을 빠르게 해주고 튼튼하게 자라게 하기 위한 중요한 관리 방법입니다. 그런데 요소비료는 효과도 빠르지만 잘못 사용하면 누렇게 말라 죽을 수도 있고요. 요소비료만 단독으로 사용하면 배추가 웃자랄 수도 있습니다. 웃자라게 되면 배추가 키만 크고 무름병이 올 수도 있고요. 배추 맛이 싱거울 수도 있어요. 그리고 김장했을 때 김치가 물러질 수도 있으니까요. 웃거름 선택과 횟수를 신중하게 선택하셔야 됩니다.
잘 크네.
그리고 배추 크게 크라고 비료 가까이 주시면 절대 안 되니까요. 적당량을 안전하게 공급해 주세요.
어디?
요즘 가을비가 자주 내리고 있습니다. 벌레들까지 극성을 부리고 있는데요. 벌레가 배추 속잎을 다 뜯어먹으면 배추가 기형으로 자랍니다. 벌레가 보이지 않아도 약을 살포해 주셔야 합니다. 무농약으로 재배하신다면 친환경약으로 오 일에서 칠 일 간격으로 주시고요. 해충이 많이 보인다면 삼 일에서 오 일 간격으로 살포해 줍니다. 진딧물이나 응애가 많이 보일 때에는 배춧잎의 뒷면까지 흠뻑 살포해 주어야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와 같이 비닐 멀칭을 하지 않고 배추 모종을 심으셨다면 배추 포기 바로 밑에는 잡초가 크기 전에 쏙쏙 뽑아내시고요. 배추 포기 주변은 이렇게 납작한 호미로 슥슥 긁어주시고요. 웃거름을 배추 사이사이 중앙에 놓아줍니다. 그리고 흙으로 살짝 덮어줍니다.
웃거름은 몇 번 주어야 된다 정해진 것은 없습니다. 우리 집 토양의 양분, 수분에 따라서 생육 상태가 모두 다르니까요. 자람새를 지켜보면서 배춧잎이 누렇고 성장이 느리다면 십오 일 간격으로 웃거름을 주시면 통큰 배추로 자라실 겁니다. 산골여행의 배춧잎 참 건강해 보이죠? 우리 집 배추의 초기 생육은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일 차 웃거름은 한 번은 주어야 됩니다. 초기 생육을 영양 결핍 없이 빠르게 해주어야 해충 피해도 줄이고 통큰 배추로 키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가을비가 폭우로 자주 내리고 있습니다. 저와 같이 비닐 멀칭 없이 배추를 심으셨다면 한 가지 더 살펴보셔야 됩니다. 배추 속잎 고갱이 속에 흙이 들어가 있는지 살펴봅니다. 만약 흙이 들어가 있다면 흙을 제거해 줘야 되는데요. 흙을 쉽게 제거하는 방법은 농장에서 사용하는 이런 물조루만 있으면 됩니다. 물조루로 뿌려만 주어도 흙은 쉽게 제거가 된답니다. 이번 주말에도 비 소식이 있는데요. 배추밭 슥 돌아보지 마시고요. 꼼꼼히 살펴보시고요. 배추 초기 관리만 잘해주시면 김장배추 성공하게 될 거랍니다. 올해의 배추밭은 같이 하는 즐거움이 크답니다. 옆집과 비교도 해가면서 오손도손 이야기도 할 수 있고요. 가을 배추밭에서 웃음꽃이 피어납니다. 오늘은 살랑살랑 불어오는 가을바람 맞으면서 건강한 배추밭 풍경을 함께 나누어 보았습니다. 만지기도 조심스러운 연두빛 배춧잎이 초록색으로 짙어질 수 있게 이쁘고 건강하게 가꿀 수 있기를 응원드리겠습니다. 요즘 유행병이 또다시 꿈틀거리고 있습니다. 위생관리와 건강관리 잘하시고요. 낭만의 가을을 즐겁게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많이 컸지? 많이 컸어. 두 배 더, 두 배는 더 컸어. <laughs> 아, 진짜. 네. 그러니까 내가 비닐, 내가 그러니까 비닐이 씌우고 심지 말라고 했지. 씌우지 말라고 했지. 비닐이 안 씌우니까 더 컸잖아.
아버님은 배추 관리 저렇게 지 고추가 저렇게 생겼어, 사온 게? 원래 우리 저러고 심었어요?
그렇지. 심을 때는.
그런데?
이런 거 잡아봐.
벌레들이 꾸물꾸물하네.
잡아요. 어디 도망가게. 내거
아이고, 난리 났다, 난리 났어. 다 뜯어먹네. 오메, 얘는, 얘는 이제 못 먹겠다.
죽어?
이거, 이거 고갱이가 없어져 버렸다.
새순?
음, 이거는 배추가 불량돼. 이건, 이거는 배추가.
내비둬야죠.
아니, 벌써,
진짜 작은 아빠가 넘실넘실하네. 물렸어서 그런가?
벌써 많이 뜯어먹었다.
우리 것만 작네?
내 것이 제일로 많이 컸어.
응.
음, 이거 다 뜯어먹었네. 어쩌, 어떡해. 이거 봐라. 이거 애벌레 이 속에 들었, 들었네. 이거.
네.
이거 잡아. 음, 이것들이. 오, 세상에. 다 뜯어먹어버렸네. 어, 여기도 있다. 여기도. 여기도. 음, 이거 참. 이렇게 순식간에 다 뜯어먹은다니까? 죽여. 나 죽여야지. 야, 죽여.
어떤 거?
야, 야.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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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냐, 노린재 같다.
노른자도 이렇게 생겼어요?
노린재, 뭐, 종류가 엄청 많아. 음. 응. 벌써 다 뜯어먹었네. 이 뭐요, 이게?
그거는 살겠네.
응, 얘는 괜찮네.
이렇게만 살아도.
응. 여유있게 심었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여유있게 심는 거야, 배추를. 다 뜯어먹. 응? 애벌레들이, 애벌레들이 배추 뜯어먹어가지고 살쪘네. 이런.
어, 또 있다.
여기 또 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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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또 있네.
응, 가운데, 가운데.
여기도 있네.
여기 가운데.
가운데도, 가운데도 있어?
응, 거기.
이런. 이렇게 구물구물하네.
나는 배추벌레는 파란 것만 알고 있는데.
예. 그러게. 근데 얘네들은
약 먹어서 그러나?
애벌레들이. 아니, 한, 하나에 세 개씩이나 있네, 이런. 이거, 큰일 났다.
여기도 죽어서 그럼 냅둬요? 죽었으면?
죽었으면 뭐. 어디, 죽었어?
죽었어.
죽었구만. 어. 다들, 다들 기절했네. 아이고, 이거 봐. 큰일 났네. 이, 이거, 다 들어있다.
왜 우리 것만 그래? 왜 우리 것만 그래?
어디? 내 거 한번 볼까? 아니, 언제 이렇게 다 뜯었나? 어이구, 못 산다, 내가. 이거 하루 이틀 지나면 다 뜯어먹어버린다.
우리 거 한번 볼까?
우리 거만 뜯어먹었으면 배추 바꿔야지.
<laughs> 어디 보자. 그렇게까지 안 뜯어먹었는데?
왜 우리 거만 그래?
그러게.
확인할 거네.
알았어. 이거 음, 뜯어먹긴 뜯어먹었어. 그래도 봐봐. 지금 두 배는 더 컸네, 우리 것이.
뭐 했거니?
뭐, <laughs> 뭐해, 뭐 하기는. 비밀이야, 비밀.
빨리 말해봐.
야, 잘 컸네. 그래도 이거는 그렇게 많이 안 뜯어먹었다. 어. 지금 송 이파리가 한 서너 개는 더 나왔어. 우리 것이.
뭐 했어, 그게? 말을 해줘야지.
아, 비밀이야, 비밀. 야, 많이 컸네. 벌레도 안 뜯어먹었어, 희한하게.
배추가 맛있나?
여기는 그 저기를 해서 그런가 봐. 벌레가 더 타나 봐. 비닐을 씌워놓으니까. 비닐을 씌워놓으니까 배추밖에 없잖아, 먹을 게.
아,
여기는 흙이니까, 흙에서 먹을 것들이 있으니까 안 뜯어먹나 봐.
확인할 거네.
잠깐만. 하나도 안 뜯어먹었어. 우.
뭐야?
<laughs> 이 집이지 한번 볼까? 여기도 고갱이가 하나도 없이 다 뜯어먹었어. 근데 여기 이 가빈네 것은 많이 그렇게 많이 안 뜯어먹었는데?
우리 거가 맛있는가?
어, 그쪽으로 다 집합했구만.
아니면 초보자인 줄 알고 이것들이
어, 깔보고.
응, 깔보고 우리 거만 뜯어먹어.
어, 그렇게 많이 안 뜯어먹었네, 여기는. 얘네들도 맛있는 데, 맛있는 집이 따로 있나봐.
우리 거 맛없어 먹지 마.
맛있는 집이 따로 있나봐. 희한하게 이, 여기 치를 다 뜯어먹었네.
맛집이야?
맛집인가 봐요. 참 희한하네.
이제 죽겠지?
죽겠지 뭐. 희한하게 다 뜯어먹었다. 쑥 커라. 비려 먹고.